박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전기 안전점검 미흡으로 치킨집에서 화재가 났을 때 과연 누구 책임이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서울의 한 치킨집, 평소엔 줄 서서 먹을 정도로 장사가 잘 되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주방에서 불꽃이 튀더니 순식간에 불길이 천장까지 번졌습니다. 손님들은 다급히 대피했고 불은 소방대원들에 의해 진화됐지만 주방과 간판, 집기류는 전부 불에 타버렸습니다. 피해액만 수천만 원. 그런데 불이 꺼진 뒤 더 큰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보상 문제였습니다. 사장님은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화재보험에 가입했으니 다행이지. 하지만 보험사 직원이 현장에 와서 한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점검 기록이 없습니다. 이 경우 보상이 어렵습니다. 믿기지 않는 순간이었죠. 보험은 든든한 방패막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방패가 단숨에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반전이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보험만 있으면 모든 화재에 보상이 되는 줄 아십니다. 하지만 실제 약관에는 정기적인 안전점검을 이행하지 않은 경우 보상에서 제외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보험은 모든 걸 지켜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점검을 하지 않으면 보험사에서 보상을 거절할 수 있다는 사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대부분은 세입자인 가게 사장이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는 건물주에게 더 큰 의무가 있습니다. 건물주는 법에 따라 일정 주기마다 전기 안전점검을 받아야 하고 결과를 기록으로 남겨야 합니다. 만약 건물주가 이 의무를 소홀히 했다면 세입자가 아닌 건물주가 큰 책임을 져야 합니다. 두 번째 반전이 여기서 생깁니다. 세입자 잘못 아니냐? 라는 예상과 달리 법원은 건물주의 과실을 더 무겁게 본 사례들이 많습니다. 물론 세입자가 전혀 책임이 없는 건 아닙니다. 만약 주방에서 전열기기를 무리하게 사용했거나 멀티탭에 여러 개의 고출력 기기를 꽂아둔 상태였다면 과실 책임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재판에서는 건물주, 세입자, 그리고 안전점검 대행업체까지 모두 법정에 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고는 한 번인데 책임은 여러 주체에게 나누어지는 것이죠. 여기서 또 하나의 반전이 있습니다. 불길이 번지자 모두가 튀김기에서 불이 난 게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정밀 조사를 해보니 원인은 천장 속 낡은 전선이었습니다. 평소엔 전혀 보이지 않던 곳이었죠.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화재가 시작됐다는 사실은 많은 자영업자들에게 충격을 줬습니다.
기름기 많은 주방만 관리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위험은 천장과 벽 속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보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치킨집 사장님은 화재보험뿐 아니라 영업손실 보장 특약까지 들어놓았습니다. 가게가 문을 닫는 동안의 손실까지 보상받을 수 있다고 안심했죠. 하지만 또 다른 장벽이 있었습니다. 특약 역시 기본 조건은 안전점검 이행이었습니다. 결국 점검이 빠져 있으면 영업손실 보장도 물거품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반전입니다. 보험에 꼼꼼히 가입해도 안전점검이 누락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사실이죠. 이쯤에서 독자분들께 질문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운영하는 가게 혹은 다니는 건물의 전기 안전점검은 언제 마지막으로 받으셨나요? 대부분은 기억조차 하지 못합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알아서 하겠지, 건물주가 챙기겠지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점검 스티커 날짜를 확인해보면 이미 몇 년이나 지난 경우가 허다합니다. 실제 다른 사례를 보겠습니다. PC방에서 멀티탭 과부하로 화재가 났습니다. 소송이 이어졌는데 놀랍게도 판결은 건물주의 점검 의무 위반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PC방 사장이 멀티탭을 많이 사용한 건 맞지만 기본적으로 건물 전체의 전력 설비를 점검할 책임은 건물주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세입자의 잘못 같아 보였는데 법적 책임은 건물주가 더 크다는 반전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한 편의점에서 간판 조명 전선이 누전되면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간판은 점포 사장이 교체한 것이었는데 설치 과정에서 접지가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게 원인이었습니다. 이 경우 법원은 간판 시공업체와 세입자에게 책임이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결국 점검 의무를 소홀히 한 건물주가 면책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똑같은 전기 화재라도 상황에 따라 책임 주체가 바뀌는 반전이 생기는 것이죠. 보험 약관을 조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대부분의 화재보험에는 법정 점검을 받지 않았을 때 면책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일부 보험사는 점검 미이행 사실을 고의로 숨겼을 경우 형사 고발까지 가능하다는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보험사가 단순히 보상을 거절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법적 책임을 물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장님 입장에서는 화재로 가게를 잃은 것도 억울한데 보험금도 못 받고 오히려 법적 처벌까지 받을 수 있는 이중의 충격을 맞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방 방법은 무엇일까요? 의외로 간단합니다. 전기 안전점검은 한국전기안전공사나 지정된 업체를 통해 신청할 수 있고 비용도 그리 비싸지 않습니다. 정기 점검 주기는 건물 종류에 따라 1년 혹은 2년에 한 번 정도입니다. 신청만 하면 기사님이 와서 배선 상태, 차단기, 접지 상태 등을 확인하고 이상이 있으면 바로 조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이를 형식적인 절차로만 생각하고 넘어갑니다. 사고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실제로 치킨집 화재처럼 하루아침에 가게를 잃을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마지막 반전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치킨집 사장님은 화재 후에야 전기 안전점검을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점검 비용은 생각보다 저렴했고 절차도 간단했습니다. 사장님은 이렇게 쉬운 걸 미리 알았더라면 내 가게를 지킬 수 있었을 텐데라며 후회했습니다. 수천만 원의 피해를 막을 수 있었던 열쇠가 사실은 가까이에 있었던 것이죠. 박 기자가 오늘은 전기 안전점검 미흡으로 발생한 치킨집 화재 사례와 법적 책임, 그리고 보험 문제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전기 안전점검은 단순히 형식적인 절차가 아닙니다. 보험금을 지켜내고 법적 책임에서 벗어나고 무엇보다 생명을 지키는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다면 오늘 당장이라도 가게나 건물의 점검 스티커 날짜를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작은 점검 하나가 내일의 재앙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